그 이제 안식교에서는 재림 날짜가 그렇게 중요한 거야. 어, 저 자신도 안식일 교인이었을 때는 그랬어. 언제쯤 재림할까 하실까? 아니, 예수님도, 제자들도 예수님한테 물어보니까 예수님도 나 모른다. 누구만 아신다? 하, 아버지만 아신다. 그 아버지만 알고 예수님도 모른다는 날짜를 세상에 찾으려고 알아보려고 그랬던 것 자체가 참람이야. 하나님만 아신다고 한 거. 예수님 모른다. 그거를 우리는 알 수 있다. 한번 계산해 보자. 그게 이제 윌리엄 밀러란 말이에요. 음. 그래서 윌리엄 밀러 같은 그게 굉장히 영웅심리적인 그런 참람이에요. 어.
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네요.
그렇죠. 해서도 안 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건데도 불구하고 윌리엄 밀러 나 했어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. 그게 팔십, 천팔백사십사 년 십이월, 시월 이십사일 아니에요. 음.
근데 어쨌든 그 엘렌 지 화이트는 그것을 부인한 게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보면 새롭게 해석을 한 거잖아요.
실수를 실수로 대처한 것밖에 안 돼.
음,
오류를 오류로 대체한 거에 불과하지. 그게 보면 어떤 성경적인 충분한 명분이 없어요. 어. 윌리엄 밀러는, 그 침례교인 윌리엄 밀러는 아, 안 왔단 말이에요. 예수님 안 왔어. 그래서 윌리엄 밀러는 어떻게 했냐? 내가 참 못했구나. 그리고 난 더 이상 이런 짓 안 하겠다. 그런데 이제 엘렌 화이트 밀러를 찾아가서, 아니, 이거는 실수였지만 지금 조사 심판이 시작했다고요.
엘렌 화이트.
그 윌리엄 밀러가 no, 나는 못 받아. 그래서 윌리엄 밀러는 회개하고 끝났어. 그런데 이 윌리엄 밀러를 정말 따랐던, 추앙했던 이 엘렌 화이트와 그 부류들은 이게 끝까지 미련이 있었던 거야.